안녕하십니까? 월드신뢰티비의 공인중개사 안순옥입니다. 오늘은 일산의 아름다운 건영빌라 중에서도 학세권 단지인 흰돌 칠 단지 건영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입지가 좋으면서도 쾌적한 백석 흰돌 칠 단지 건영빌라인데요. 위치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산 동구의 위치이고요. 일산 서구 위치입니다. 일산에는 현재 삼 호선과 경의중앙선 그리고 서해선이 지나고 있는데요. 마두역과 백석역 중간에 흰돌 칠 단지 건영빌라가 위치해 있습니다. 지투엑스에이가 올 연말에 개통 예정이며 현재 대곡역에는 트리플 역세권인데요. 연말에는 쿼드러플 역세권 예정입니다. 대곡역에서 서해선을 이용해서, 어, 두 정거장을 이동하면 김포공항역인데요. 김포공항역에서 서해선을 비롯해서, 어, 다섯 개 노선을 또 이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어, 삼 호선 위치이고요. 경의선, 서해선 위치, 그리고 지투엑스에이의 노선 위치입니다. 마두역과 백석역 사이에 흰돌 칠 단지 건영빌라가 위치해 있고요. 바로 인접해서 냉천초가 붙어 있고 백신중, 백석고가 바로 인근이며 다양한 초중고가 있고 시립도서관 두 곳이 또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더군다나 백마학원가가, 어, 도보권에 있어서 학세권 단지입니다. 일산병원 그리고 이마트 등 상권 편의시설도 좋고요. 토지 이용계획원 참고로 흰돌 칠 단지 건영빌라 위치이고요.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되어서 이십구 년 차이고 구십육 세대 여덟 개의 동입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용적률은 구십오 퍼센트이고요. 바로 인접해서 금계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단지 정보 알려드릴 텐데요. 현재 입구 모습이고요. 학세권으로 금계초, 백신중, 백석고 등 다양한 초중고와 백마학원가 도보거리입니다. 교통은, 어, 삼 호선 마두역 모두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요. 연말에는 대곡역에서 지투엑스에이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평형 볼 텐데요. 공급 평형은 서른네 평에서 마흔일곱 평형으로 총 구십육 세대 대형 평형 단지이고요. 여유 있는 주차 공간이 또 장점입니다. 어, 빌라지만 관리 주체가 있는 아파트와 비슷하고 이십구 년 차이지만 지상에는, 어, 차 없이 공원뷰가 아름답고 대지 지분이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편의시설로는 이마트 일산점 도보 오 분 거리이고요. 그 외 차량 오 분 거리에 대형 상권 이용 가능하고 일산 차병원, 일산병원, 또 국립암센터도 차량 오 분 거리이며 행신역에서 케이티엑스 이용하고 대곡역에서는 지티엑스에이를 올 연말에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내년 사월경에는 일산동구 보건소가 바로 인근에 준공되며 다양한 인근의 공원들, 또 고양종합터미널도 도보 가능한 곳에 있습니다. 삼십오 평형 평면도인데요. 방 네 개, 욕실 두 개, 발코니 세 곳의 구조인데요. 이 방과 거실을 확장하여 인테리어 하는 세대도 많습니다. 마흔여섯 평의 경우도 서른다섯 평과 거의 비슷한데요. 조금 더 큰 편이죠. 그리고 안방과 욕실 사이에 여유 공간이 있다는 것이 조금 다른 점이고요. 발코니 구조이고 역시 사십육 평도 확장을 많이 합니다. 음, 십일월 십삼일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매매 호가는 평형별로 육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원 사이이고요. 전월세 매물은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 저희 월드부동산으로 문의 주십시오. 계속해서 흰돌 칠 단지 건영빌라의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지 정보와 함께 참조하셔서 도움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금계초등학교 바로 옆에 위치한 흰돌 칠 단지 건영빌라입니다. 쾌적한 단지인데요. 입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백석동에 위치하여 일산 일 기 신도시 내에 있는 단지입니다. 총 구십육 세대 여덟 개 동, 공급 삼십오 평에서 사십칠 평으로 구성되었고 복층형 세대는 열여덟 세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파트처럼 관리 주체가 있는, 어, 입구 쪽에 있는 관리사무소와 입주자 대표회의실입니다. 정문 좌측으로는 칠백일 동과 칠백이 동, 그리고 우측 쪽인데요. 칠백오 동과 칠백육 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칠백오 동과 칠백육 동 사이의 아름다운 조경길입니다. 단지 중앙으로 놀이터가 있고 단지 정문 옆과 앞에는 금계초 백석 우체국이 위치하고 있고요. 이마트 일산점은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지금은 칠백이 동과 칠백팔 동 사이이고요. 칠백삼 동 뒤편으로 가고 있습니다. 삼 호선 백석역과 마두역 도보 가능한 거리이고 일산병원, 차병원, 국립암센터 등은 차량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지 지분이 많은 장점이 있는데요.
칠백삼 동 후면의 넓은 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재건축이 될 경우는 이런 여유분 땅은 많은 장점이 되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옆에 그 측면 출입구에서 길만 건너면 백신중과 백석고가 나오고 백마학원가도 가까워서 학세권 건영빌라입니다. 멀리 정문이 보입니다. 마두역과 백석역 인근에 상권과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어 있어서, 어, 이용 가능하고요. 칠백오 동 측면에서 백석우체국이 멀리 보입니다. 바로 인근에는 방기공원, 안산공원이 있는데요. 안산공원에 인접해서 내년 사월경에 일산 동구보건소가 준공 예정입니다. 지금 보이는 우측은 칠백사 동입니다. 그 앞쪽으로 칠백육 동과 칠백칠 동 사이 조경의 경치입니다. 칠백육 동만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구조이고요. 다른 동들은 다 일자 형태로 구성되었고, 복층형이 있는 곳은 칠백일 동, 이 동, 삼 동, 팔 동에, 어, 꼭대기층에 각 네 세대씩 있고요. 칠백사 동에도 복층형 세대가 두 세대 있습니다. 칠백일 동 앞으로 지하 주차장 입구가 보이고요. 지상에는 차가 없어서 아름다운 조경을 자랑합니다. 칠백칠 동과 칠백팔 동 사이의 조경인데요. 칠백칠 동의 후면 쪽에도 정원이 꽤 넓어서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칠백칠 동 후면 정원 모습입니다. 아름답게 관리되어 있고요. 단지 내 조경 사이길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버스를 이용할 경우에는 금계초 버스 정류장과 중앙로의 흰돌마을 버스 정류장에서 약 스물여섯 개의 광역버스 등의 노선을 이용할 수 있고, 대곡역에서는 경의선 환승하여 케이티엑스 이용 가능하며 연말에는 지티엑스-A 환승 예정입니다. 넉넉한 지하 주차 공간이고 아파트처럼 관리 주체가 있으며 지상에 차 없는 안전하고 조경이 아름다운 흰돌 칠 단지 건영빌라입니다. 오늘은 대지 지분이 많고 학세권이며 입지 좋고 조경이 아름다운 백석 흰돌 칠 단지 건영빌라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궁금하신 점들은 저희 월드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